최근 아프리카에서 인기를 끌은 철린이 대회 자칭 샤오유 넘버원인 소담에게도 네 명의 제자들이 찾아오게 된다.
그 딩디리딩딩딩딩딩딩 딩디리딩딩딩딩딩 딩디리딩딩.
딩딩딩딩 딩디리딩딩딩딩딩딩
그렇지, 딩딩 계속.
선생님 디코나 좀 받으시래요.
여보세요?
크크.
아, 네, 여보세요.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봄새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아유, 목소리가 되게 활발하고 유쾌하고 그러네요. 예, 안녕하십니까.
서, 선생님 저 부끄러워요. 네. <laughs> 저, 저 그렇게 대단한 사람 아니고요. 저, 조밥이에요, 선생님.
아, 예.
오기 전에 그 무담전 유튜브에서 보고 왔어요.
무담전을 보고 하셨다고요?
네, 네, 그 보고 오, 왔어요. 그,
예, 안녕히 계세요. 예.
예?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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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자, 이거 하단을 이제 어떻게 막냐. 아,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이게. 자, 갑니다. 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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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떻게 쳐요?
<laughs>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일 피야, 이 피야?
일 피, 이 피? 일 피, 이 피가 뭐예요?
일 피냐고, 니, 아니, 아, 니가 저기 오른쪽에 있어요, 왼쪽에 있어요, 지금?
왼쪽에 있어요.
아, 왼쪽에 있으면 하단 다 때려봐요, 하단. 그렇지. 그럼 이렇게 하면 흘린다고.
아이고.
다 해봐, 해봐, 당신이. 그렇지!
오, 오!
그럼 자, 합니다.
네.
봄새이도 할 수 있는데! 그렇지! 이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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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스발! 스발! 자, 갑니다, 다시. 있는, 어! 그렇지! 그렇지!
있는데!
이거야!
음, 이게 흘리기인가요? 방금 한 게?
이게 하단 흘리기죠.
와, 하나 배웠다. 네.
예. 자, 이게 그 만원짜리 도네입니다. 예, 이거 가르쳐주는, 예.
음.
<laughs> 환불은 안 돼요. 자, 한 번, <laughs> 자, 이거 만원.
알겠습니다.
저, 죄송합니다. 저도 먹고 살아야 되고 이게 제가 본업이에요. 그래서 삼 년 팔 개월 동안, 예, 본업이기 때문에, 예, 그 남자 캐릭터 하면, 어, 아니지.
아이고, 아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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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고 있죠. 선, 선생님 혹시 콤보 아니죠? 지금 하는 거는.
아유, 콤보 보여드리면 이것도,
아! 오! 뭐야? 뭐야 이거?
아이씨, 이거 보이시죠, 이거? 어?
와!
자, 자,
아, 아, 아이고.
어, 어, 이런 거 이제 보여주면은 좀,
오, 무빙 뭐야? 와, 지린다. 우와!
뭐 이런 거 좀, 어, 이런 거, 자, 이런 식으로 좀 하면 되는데, 아이씨, 뭐 이렇게.
오! 오!
괜찮아, 괜찮아. 넣어둬, 넣어둬.
선생님 클래스 지린다!
아, 아이씨, 그러지 마. 아이씨, 나 그러지 마.
아!
에이씨, 아이, 그러지 마. 아이. 그 다음에 허밍기스란 거. 이거 누르고 하단이 비었어 말하면서 신나게, 그냥 게임이지만 되게 신나면서.
하, 하단이 비었어.
자, 십삼 단 때리고 십삼 단 때리고 하단이 비었어.
그리고 아! 이해됐다. 선생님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즐겁게 십삼 단 때리고 십삼 단 때리고 하단이 비었.
신사단 때리고 신사단 때리고 맞나요? <laughs> 아닌가요, 선생님?
어, 두 번 때렸다.
그래, 그렇게 때려도 돼. 어, 사실 그렇게 때릴래? 근데, 없, 근데 없어 보여, 근데.
흑밤 님 애드벌룬 열한 개 감사합니다.
이게,
우리 세이 침팬지 정도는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예, 아유, 그러니까 이제, 아니, 근데, 침팬지 정도로 만들어 달랬는데, 어, 침팬지 <laughs> 못 갈 것 같은데?
침팬지 어떤 새끼예요, 솔직히?
아, 아니, 저, 아, 아니.
아니 아니 침팬지 어떤 새끼야? 야, <laughs> 뒤질래? 개같은 녀석아, 씨발할 거다. 어, 철권 따라와, 이 개새끼야.
<laughs> 아유, 아니,
너가 해봐, 이 녀석아! 지금 선생님이 와도 못하잖아.
아,
지금 어, 프로게이머가 와도 내가 못하는데 이런.
아, 아,
<laughs> 선생님 죄송합니다.
인직파스푸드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계속 해볼게요.
다른 사람이랑 실전하는 거 보고 한번 피드백 해주시는 거 가능하신가요?
아,
아, 그래.
아,
그렇지! 잘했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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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발 끝까지, 그렇지! 잘했어!
됐어, 다시.
잘했어. 좋아, 희망 있다, 씨.
이 새벽에.
간유 괜찮지?
네?
간유 괜찮은 것 같은데?
아, 저 충분히 괜찮거든요.
아, 저 간유가, 아, 샤오는 좀 어렵다. 어, 샤오는 어렵고.
아, 근데 아까 전 캐릭터보다 역시 지금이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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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높이 교육으로, 어, 이게 괜찮은 것 같아.
네.
어렵지? 어려워? 이거, 이렇게 하면, 이거, 이거만 생각하면 되는데. 이거하고 스웨이 자세. 그냥 뒤로만 당기면 이 자세가 그냥 자동으로 이행이 돼.
잠시만요. 그냥 해볼게요.
어. 그렇지.
그리고 이거.
그냥 이거, 어. 이거만, 이거만 너 마스터하면은 너 이거 진짜 된다.
아.
이거 진짜 돼. 진짜로. 좆되는 게 아니라 진짜로 되는 거야, 이거. <laughs> 되긴 되는데 도대체 인생 뭐 있어! 씨발, 좆되거나 되는 거지? 네.
아니 뭐 필 타가지고 뭐, 뭐, 뭐 하는데요 거기서.
아니, 아니, 그, 저기, 필 받아서.
아니 이 양반이 이게 자기가 학생인지 선생인지 구별이 안 되나 이거 왜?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어, 아직 입금이 안 돼가지고, 예, 뭔가 이제 나도 <laughs> 먹고 살아야 되는데, 이게 뭐, 어, 말로만 떠들고 이러니까 뭐 이 양반아야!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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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입금이 돼야지!
아니 아니 뭐야 선생님 뭔 말인지 알겠.
아, 이거 이 사람 좀 웃긴 사람이네. 예.
안녕하세요.
어, 예, 예, 인사부터 받을게요.
안녕하세요.
예, 인사, 예, 인사 받을게요. 예.
사범님.
예, 예, 인사 받을게요.
이지라야. 아 얌마.
사범님, 저, 저는 서른 살이고요.
예, 예.
저 말 편하게 하시고, 저는 이만희입니다. 제가 지금 오늘 철권을 처음 깔아서 처음 해봤는데.
어, 알았어. 근데 너는 제정신이니?
어, 왜요?
야, 내일 대회인데 지금 깔았어? 너 뭐야, 뭐 발목 잡으라, 너, 너 쪼이 발목 잡으라고 온 거야?
아, 그게 아니라, 사부님, 저 억울한 게 저는 섭외를
<laughs> 이거는 아, 아,
제정신이야, 오늘 깔았다고?
당했어요.
아 선생님.
어, 어.
어, 아니가 아니가 근데 또 월드 클래스여서 이거 시간이 없습니다.
<laughs> 아니, 아니,
월드 클래스.
아, 그러, 아,
아니, 뭔 소리야.
그냥
무슨 소리야.
아니, 나도, 예, 아, 월클이시구나.
방송만 키면 시, 방송만 키면 시청자가 만 명 막.
오, 씨, 저, 죄송합니다, 형님!
임아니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형님! 아이고, 아이고, 제가, 저, 만명!
아, 아니, 아니, 그거 절대 아니고요.
절대 아니고요.
됐다, 우정! 어이구, 형님! 그렇죠.
잘 좀 부탁드릴게요.
이만희님 별풍선 천 개
잘 좀.
어, 뭐야!
감사합니다.
와!
뭐야!
<laughs>
이상, 야, 잠깐만! 아, 저,
열을 열을
와!
아, 뭐야, 이거!
아니, 이거 왜 열흘 편이 돼?
선생님 선생님 심장 박.
자, 어떻게 하냐면, 키보드니까, 이거. 이게 기본이거든요? 머리. 어, 어, 그렇지. 어, 빠르네. 이거 하고 오른발 눌러도 돼. 이거 하고 오른발. 이거 하고 오른발. 이렇게.
잠시만. 이거 하고 오른발. 이거 하고 오른발.
아니, 한 번만 하고! 한 번만 하고!
<laughs> 아.
이거 하고 K 한 다음에 여기서 바로 배치기. 이거는 같이 맞았을 때 네가 이기는 거야.
배치기.
해봐, 해봐!
아.
계속 해보라고.
배치기, 배치기, 배치기.
해보라고. 그렇지. 그럼 네가 이기는 거야. 그럼 달려가서, 어, 만약에 이렇게 맞았잖아.
아. 배치기.
그럼 달려가서 뭐하냐? 봐봐. 맞으면, 아, 나부터, 아이, 얘가 맞들렸네.
배치기. 네.
배치기를 한 다음에, 그러면 달려가서 이걸 하는 거야. 계속. 이것만 하는 거야. 어? 박치고 배치고 하지만, 박치고, 박치고 배치기 말고 박치고 발.
박치고, 박치고 발.
박치고 백. 박치고 발이 안 나오고 배가 나오잖아!
박치고 발.
배가, 배가 나와.
아, 발이 나와야지. 아까부터 발 얘기하고 그렇지. 그 다음에 뭐라고 했어? 배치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해볼게요.
어, 해보세요.
박치고 발.
아이, 배, 발. 박치고 배, 그, 배, 배치기!
박치고 발.
이거 한 다음에 이거 하라고!
어, 너무 어려워.
뭐가 어려워, 이게! 아니. 아, 이 사람 이거.
배치기 발.
박치기 발하고, 박치기 발하고, 이렇게.
배치기 발. 박치기랑 배랑 비슷해.
그,
음.
박, 박치기 배치, 아, 박치기, 박치기.
발, 배치기.
그렇지, 막 네가 이기잖아.
박치기 발, 배치기.
그렇지, 계속 눌러! 계속! 죽을 때까지!
오야, 좋다 좋다 좋다.
그렇지, 잘하고 있어! 좋아.
좋다. 전화기 전화기.
자! 와!
배치기! 깨달았다.
야, 니네 일 등 하면은 진짜 뽀찌 줘야 된다. 자, 뭐 해보세요.
오야, 이만희.
뭐, 뭘, 뭘 하나.
족밥년.
어, 그렇지. 그거, 그거 좋은데, 이거 안 배웠지. 들이대. 이거 좋아.
들이대가 뭐예요?
이거, 이거. 너도 키보드야?
저, 저, 저는 조이스틱이요.
어우, 이거 당근마켓 가겠네, 내일. 끝나고.
<laughs>
어찌됐든, 이거 한 대 맞으, 맞아봐. 이거 맞으면, 여기까지 확정이야.
오! 오!
그러니까 어차피 딜캐도 안 나가고,
아.
어. 란초님, 제대로 하자.
네.
어. 이거 왜 안 돼, 이게. 이거 얼마나 쉬워!
아니, 잠시만, 이게 안 되는데?
왜 안 돼, 안 되는 거는!
아, 잠시만요.
아니, 이거, 그 다음에 바로 그냥 양손만 누르면 되잖아.
아, 씨발, 이거 뭐야.
네.
어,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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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아, 예, 욕 나.
아.
어, 내비두고 이거 한 번만 누르면 돼, 이렇게. 이거 하고 양손만 누르면 돼. 그냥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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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딴, 딴.
그래. 그 다음에
딴, 딴.
딴, 딴 하고 요거.
딴, 딴, 딴.
오른발. 그렇지!
딴, 딴.
딴, 딴, 딴으로 해. 그냥 말을 하면서 해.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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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딴, 딴.
잠시만요.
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제가 란초님 이거 하셔야 돼요.
오케이. 네.
그 니 이것 때문에 이길 수 있어. 진짜 그때는 진짜 고맙다고 나한테 진짜 백 개라도 쏠 거야.
네.
니가 이기고 나서. 야, 이거 진짜 많이 하겠다. 잘했, 됐죠 이제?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이제 연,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유, 고생 많으셨고요. 예, 이것만 연습하면 그래도 나쁘진 않을 거예요. 그쵸? 딱 봐도?
네, 아, 진짜 좋아요. 감사합니다.
예, 예. 좋은 모습 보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아, 에스카님이 이제 되게 잘하시는데? 너무 잘하는데? 이거 뭐야? 이거 봐봐. 아니, 이게, 이게 밸런스가 이게 안 맞아.
야, 이거 캐릭 진짜
와. 어, 이거 퍼펙트
대장 본세이가 이게.
대박이네요.
나오나요?
근데 이분은 콤보 쓰는데요, 에스카?
너무 잘하시는데요? 아, 이분도 연습을 진짜 많이 하셨어요.
아니, 너무 잘하. 이거 봐. 이게 지금 밸런스, 이게, 이게 벨붕이야, 벨붕! 이거는.
아니, 성공도 십 초 동안 다 맞고 때리겠다는 건가요?
그렇지. 내가 말했잖아. 풍차 돌리기 하라고.
아이고.
눈앞이에요.
아, 이거 너무 벨붕인데, 이거. 실력 차이가 많이 나는데요.
자, 봄새 위기.
가자, 제발!
자, 리리 고요.
박치고 배치고! 간다!
자, 오리 선수는 리리를 보이고요.
이만희네 가자! 어저께 천개 감사합니다!
임아니 선수는 이제 어, 밥이
이만희 가자! 박치고 배치고!
언니 카타리나 아니야?
나왔습니다.
박치고 배치고!
어, 나 아닌데?
박치고 배치고 뭐해!
소리가 안 나는데 그냥 이길게.
두 분 다 조이스틱입니다.
자, 자, 선제 공격은 오리 선수가 시작했어요. 자, 불 붙었어요.
오!
자, 박치고 배치고!
불 붙었고 이만희 배치 박치기 나왔고요.
그렇지! 팔, 팔, 박치고!
오!
하단, 하단, 하단!
공격 서로 지금 재고 있어요.
빡다구
오, 오.
재고 있고요. 이만희 선수 지금 들어갑니다.
하단, 하단!
빡다구
하단 상단.
하단 상단, 하단 상단, 하단 상단!
아, 이거 박치기 배치기. 자, 하단 공격을 좀 써야겠는데요. 왜냐면 지금 오리 선수가 뒤로만 당기고 있으면 상중단은 안 통해요.
와!
좋아.
오!
여유로운 모습? 여유로운 모습?
와! 이거 당하나요?
레이자트?
때려! 아, 씨!
입니다.
안 들어가요.
와, 둘 다 막았어요.
서로 막았고요.
아, 진짜!
와, 대 일이네요, 진짜.
안 죽었어! 하단, 하단, 때려, 하단! 하단!
자, 예고 레이자트.
아!
라고 들어갔어요.
아, 막았습니다. 아, 맞았어요, 맞았어요.
아니,
존나
쓴다고 예고했는데.
아, 한 대 맞으면 가.
케이오! 와, 나 소리도 안 키고 이기네, 이거.
와.
자, 카타리나.
자, 그에 비하면 지금
오.
이거 이기면은, 진짜 이거 이기면 돼.
란초님은 굉장히 잘하시는 것 같은데요.
카타리나, 오른쪽, 란초.
네.
시작이다.
저는 잠시.
야, 뚱땡이야, 또 하냐? 네.
<laughs> 땡아 또 왔냐? <laughs>
필살기.
새끼야, 와봐.
안 돼, 기다려.
<laughs>
하단, 하단, 하단 때려. 하단, 하단, 하단. 그렇지. 때려, 때려 그냥.
오, 오, 리오치
하단 때려 제발. 그래, 하단 내가 말했잖아. 안돼.
막았죠.
자, 란초 레이저트 썼고요. 이거 어떡하죠 이제?
와!
리오치 위기입니다. 피가 거의
돌았어! 좋아! 좋았어! 좋았어!
들어갑니다. 란초 피 많이
좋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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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그렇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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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내가 말했잖아! 내가 말했잖아! 내가 말했잖아! 씨발, 발만 하면 된다고! 내...
와! 와, 오빠!
아, 이거 하나만 이기면 돼, 진짜! 하나만!
<laughs> 봐줬다.
봐줬다.
자, 란초. 자, 리오치 버튼 소리는 버튼 소리는 엄청 시끄럽거든요.
와.
자, 말은 안 하고 있지만 버튼이 말을 다 해줍니다.
아, 제발.
란초 피 많이 없어요.
와, 란초.
아, 졌어.
이거.
막았. 와, 막았습니다 이거.
카운터.
어?
란초 마지막 기회.
하단만, 하단만. 하단, 하단.
와!
허공에 필살기.
허공에 필살기.
그렇지!
이거 모릅니다.
안돼! 안돼! 아!
와!
<laughs> 자, 별거 없었죠.
와!
<laughs> 선수가 지금 화랑을.
자, 쪼이, 쪼이.
보입니다.
네.
자, 쪼이 선수 폴이고요.
어, 어떻게 이걸 때려?
콤보.
뭐야?
나는 상윤 콤보. 조금 하네. 조금 할 줄. 조금 할 줄. 아, 서로 지금 조금 할 줄 아네. 탐색전.
오.
<laughs> 조금 할 줄 아네 치고는 너무 많이 맞았는데요, 쪼이.
아니, 뭐해?
자, 쪼이 반격.
반격.
병력장. 자, 나는
아, 저 어떻게 잘.
와!
조금 한다고 하기에는 지금 많이 맞았어요.
와!
어떡하게 나왔고.
아, 왜 써, 그거를?
막았어. 기와 낙엽. 오!
오! 와!
있는 거 보고 바로 쪼이 선수 중단으로. 자세 풀어.
아, 진짜, 씨.
자세 풀었고요.
와!
아, 쪼이 이거 레이저 친.
와!
아,
아싸, 좋아. 제발, 한 번만. 계속 그거 해. 맞는 것만. 해! 바로 해!
하는 모습이고요.
네.
이거 일 대 일이에요. 쪼이 지금 에이스 결정전 가기 직전?
가기 직전!
자, 나는 상윤 여유 너무 부린 것 같아요 지금.
어.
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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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십 팀을 입니다. 에이스 결정전으로 갑니다, 이거.
와, 이거 너무 재밌어지는데요? 공략하시면 안 됩니다.
네.
<laughs>
자, 나누상윤 빡시게 간다고 했습니다. 달라진 모습 보여주나요?
달라진 모습.
보여주나요? 아, 이거 못 막으면 동작이 큰 거.
와!
이거 못 막으면 못 이겨요.
동작 큰 거 못 막으셨습니다.
네.
잡기! 좋아.
아, 병력장.
와, 또 못 막으셨습니다. 어, 어, 이거.
아, 이거 어떡하죠, 이거.
어. 아, 아, 없으신데요.
좋아!
<laughs>
아니, 한 판은 질 수도 있어요. 근데 어떡하죠?
네.
화랑 발차기 써야 됩니다. 발차기 안 쓰면은
그렇지! 원잡기!
잡기가 너무 쓰는데요?
뻑큐까지! 자, 때려!
자, 좀 여유가 생긴 모습.
좋아!
와.
병력장.
안 돼, 안 돼, 안 돼. 요거 이겨야 된다.
드디어 들어.
죽여! 원투! 잡기! 잡기! 잡기!
와!
좋았어!
와, 꿀밤이 너무 센데요?
병! 좋았어! 이거야! 이거야, 조이야!
와, 십 팀이 이 차 오랑이요?
이거야! 예.
네, 약간 이제 나르시스트 캐릭인데 이 캐릭터도 발차기가 굉장히 주력 기술 많거든요.
아니, 내가 지금 처음 보시는 분 아니야. 어쩐지 그 팬가입 안 했구나. 애드볼륨. 자, 어쨌든.
어, 하단 공격.
막.
하단, 하단.
어쨌든, 아,
오,
자,
고생하셨습니다.
배치기!
자, 이만희 박치기 배치기 나가고요.
박치기, 백치기, 그래.
오!
이거 하나만 이기면 된다.
오, 이거 박치기 배치기 대 하단 공격인데요, 이거?
하단, 하단. 하단, 하단, 하단 중단.
어, 이만희 비슷해요. 지금 비, 에너지 비슷한
오!
자!
박치기 배치기.
아! 아!
좋습니다. 하단 공격.
어시스트!
하단 공격. <laughs> 역시 이거죠.
와, 지금 일 대 일.
발차기가 주력 캐릭터거든요.
네.
어, 이만희 하단 상단.
와, 하단 상단, 하단 상단!
어, 데미지 칠 초.
아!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입니다. 이만희 잡기 좋아요.
이, 아, 잡기를 못 풀었는데요.
네, 옆잡기 좋고요. 박치기 배치기
박치기, 배치기.
해! 박치기, 백치기!
레이저 씁니다.
레이자츠!
빡!
어, 이거 엄청 많이 달거든요. 이러면 이만희 선수, 예, 이만희 선수
네. 이러면 사나요? 와!
백치, 백치, 잠깐 때려, 때려!
충분히 가능하고요.
때려, 먼저!
박치기 배치기일지 하단일지.
아, 진짜 먼저 때려야지, 가서!
갑니다. 옥각 갑니다.
자, 유엠이 콤보 다 들어갔고요. 하단 공격
아씨!
하단, 하단.
또, 또 들어갑니다. 자, 이만희
때려!
어?
그리고 박치기 배치기 안 나갔어요. 박치기 배치기 안 나가요. 이러면 어려워진대요, 게임이.
어, 잠시만요. 어, 이러면은, 와!
자, 유엠이 이거 계속. 자, 그 기술 박치기 배치기 말고 딴 거 쓰기로 했어요.
반격갑니다. 딴 거! 와!
때려!
자, 유엠이 배치기.
제발! 아, 막아!
자, 맞았나요?
아, 맞습니다.
때려!
맞았어요.
와!
이만희.
와! 와!
와, 날아라 돈가스! 란초, 란초 간다. 란초.
레디? 파이트.
어, 이분은
갑니다.
이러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접근하면 안 돼요?
와, 이분은 일단은 속사포입니다.
본인이, 예, 본인 소리가 다니시네요. 자, 우메밍.
어?
자, 폴로 지금 거리 재면서 서로 안
거리.
발사대기.
가요. 이제 선수분들이 신중해지고 있어요.
어?
거리 재면서 병력장 거리 재면서 거리 재야죠.
네, 네.
하단, 하단,
거리 재면서,
그렇죠.
하단, 하단.
거리 재면서.
나는 살짝 공격 빠지고 분권 누르긴 하는 건데요.
아니. 그렇지, 발사대기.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달려가.
이게, 잠깐만요.
공격 틈이 잘 안 오는
음, 맞으면 안 돼요.
좋아, 때려.
거예요.
잠깐만, 란초 왜 잘해? 왜 잘하는 건데? 왜 잘하는 건데?
와!
왜 잘하는 건데?
와, 란초. 그렇지. 야, 내 제자야, 여러분, 내 제자.
<laughs> 자, 우메밍님이 지금 소리를 끄고 게임을 하는 것 같아요.
야, 오히려 이게 더 좋을 수 있어. 이번에 이제 부전승이잖아. 안 맞았네, 씨발.
와!
자,
이분은 부전승이잖아. 다른 사람은 올라오고 이렇게 한 거고.
자, 서로 거리 재면서 앞구리, 앞구리.
그러니까 우리한테 너무 좋은 기회지.
이거 주면 제가 이기거든요?
이분들한테 이게 일 차전이거든.
일 분이나 기다려.
우리한테는 이 차전인데 말이야.
음. 어?
자,
와.
거리 재야죠. 거리 재야죠.
하단, 하단, 하단. 자, 야, 오빠가 가격잖아.
거리 재야죠.
오빠 가격.
이렇게 더럽게 싸워도 돼?
기다려, 안 보여. 아, 하단, 하단.
실력이야. 이렇게 더럽.
좋아, 때려.
어?
아, 하지만
어?
때렸지?
지금 방어가 따라옵니다.
좋았어! 이걸 어때? 이걸 어때? 무릎! 철권은 무릎이지!
자, 십 초면
자, 천천히, 천천히. 레이저 조심하고. 달려가, 달려가, 란초야!
아니 일 분 안 옵니다.
달려가!
일 분까지 기회가 안 와요.
달려가! 달려가! 괜찮아! 네가 이겨. 달려가, 가지마.
네, 시간 지나면 게임 끝납니다.
여건 어때? 짠발! 여건 어때?
레이저 수도 있고요.
와!
아니, 앞으로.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없어요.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시간이 없어!
어떻게?
시간 없어! 시간 없어!
때려, 때려!
시간이 없어!
아! 야! 넉담 보라고 지금 장난하는 거야.
네.
아, 나 진짜 뭐야.
자, 연병,
이러죠?
아, 뭐야. 아까 태그 뭐 했다며.
연병까지 하다. 어, 지금.
뭐야, 장난해? 자, 간다.
복장이 일단 합격입니다.
쪼이야.
네, 어, 꾸티뉴 선수 이거를 위해서 지금 복장까지 멘탈에 영향을 주는 걸로 골라봤어요.
어? 막았어. 뭐야, 저 사람 좀 하는데 진짜?
오! 일단 주거니 받거니 하고 있는데요.
자, 네, 복장이 이상한 게 꾸티뉴 선수입니다. 자, 이거 잘 들어가요. 쪼이 선수 주력이거든요.
오!
자, 쪼이 선수 배워왔어요.
오!
자, 못 막는 거 마찬가지. 서로 마찬가지 못 막아요.
와, 피가 똑같아요!
그럼 먼저 쓰는 선수가 유리하겠죠?
먼저 쓴,
뭐했어!
네.
먼저 쓴대요.
잡어!
오!
어, 꾸티뉴 뒤로 가면 못 이겨요.
와!
원투 들어갔어요.
아, 씨.
와!
잘가 나오고.
들어갔습니다.
<laughs>
와!
아, 잡기 좀 써라, 씨.
그만해 나왔어요. 자, 삼 단이 녹단을 이기고 있습니다.
신기한
이것만 이기면.
나도 할 줄 알아.
현상이네요.
자, 나도 한다. 왜냐, 미러전이니까. 이건 어때?
아, 왜 이렇게 잘해, 저분?
이건 어때?
자, 꾸티뉴.
어, 지금 입질에 말리고 있는 것 같은데요?
꾸티뉴 여, 예, 여유 생기고 있어요.
이건 어떨까? 이건 어때? 진짜 별론데?
서로, 서로 어차피 똑같은 기술. 이건 어때 하고 있는. 자, 쪼이 밀리고 있어요.
<laughs>
지랄하고.
다시 녹단입니다.
아, 너무 잘하는데, 근데?
자, 꾸티뉴 기회 보고 있죠?
녹단 대 삼 단.
뭐 막아요. 막아요. 서로 이제 기술 막아요.
어, 어, 어!
어, 어퍼 뛰었어요. 쪼이 위기.
아, 너무 잘하는데. 아니, 이건 철인이 아닌데.
와, 이거 애결 가나요?
존나 못한다 너는 그냥.
<laughs> 자, 쪼이.
<laughs>
쪼이 어떡합니까? 이거 지면 애결로 갑니다.
이게 왜 나와? 아니
아하.
자, 꾸티뉴 이 라운드 앞서가고 있고요.
왜 안 나?
어, 어.
자, 쪼이 반격 갑니까?
잘한다.
자, 꾸티뉴.
피가 없는 사람. 피가 없는 사람은 꾸티뉴.
이건 어떨까?
아, 이제 알아요. 서로 안 통해요. 어, 하지만 쪼이는 맞았어요.
어? 어?
자, 레이저
잡기 좀 해라! 잡기 좀 하라고 하세요!
동시 하면서 쪼이 따라갑니다.
페페 승승승 가나요?
자, 페페 승승승 철권에서 자주 나오거든요.
네.
자, 잡기 시도해보고 있는, 하지만 쪼이 못 막으면, 이거 못 막으면,
오, 하지만 자비 없습니다.
이거 못 막나요?
지랄하고.
아, 너무 잘하는데? 근데?
지랄하고.
자, 자, 쪼이 무시당하고 어떡하나요 이거?
어?
삼 단이 녹단을 잡는 그림? 삼 단이 녹단을 잡나요 혹시?
어? 어?
자!
어!
어?
쪼이! 쪼이!
와!
페페 승승 진짜 가나요?
이 대 이까지 옵니다.
이제이?
자, 쪼이 지금 많이 지금 쌓아두고 있거든요. 이거 이기면 어떤 입딜 할지 모릅니다.
잡아야 된다고!
지금 입딜 다 했고, 다 했고요.
아, 씨발.
자, 쪼이 지금 입국다 하면서, 하지만 꾸티뉴, 꾸티뉴 레이자츠 들어갔어요.
아, 이거 애결 가나요? 어, 들어갔다.
자, 쪼이 쪼이 어떡합니까?
와, 진지합니다.
진지합니다. 잘못하면 져요 이제.
어!
아.
져요.
와!
진짜 이분이 일, 일단 어, 이 표정에 장난이 없어요.
네, 안녕하세요. 예. 나 좋아요! 아, 조이 간 거야?
아,
자, 자, 꾸티뉴 선수가 이제 그 닌자처럼 예, 보이는 복장이고요.
아야, 뭐야. 왜 이렇게 잘해, 근데. 아니, 왜 이렇게 잘하시는 거야, 저분?
네.
자, 조이 선수 일단 처음부터 너무 많이 맞고 시작하면은 힘들거든요.
잡기를 해야 된다고. 아, 진짜, 씨.
예.
자, 꾸티뉴 선수 얼굴에 여유가 있습니다.
와! <laughs> 감당 가능하십니까?
힘들, 힘들거든요. 아, 쪼이 어떡합니까?
아, 너무 잘한다, 근데.
어렵습니다.
꺼져!
와.
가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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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버려!
자, 이게 쪼이, 자, 기어나격.
예. 아이고.
바꿔! 씨발!
레이자츠? 어, 안 나왔어요.
오.
레이자츠 준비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꾸티뉴가 준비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어!
아,
우와.
지금. 하지만 카운터!
아.
자, 꾸티뉴.
어! 때려!
또 갑니까? 어, 이타 맞.
좋았어! 야! 야! 야!
이렇게.
아! 아!
어, 페페승승승 진짠가요?
자, 쪼이 지금 진짜 완전 악에 받쳐서 하고 있거든요?
네.
꾸티뉴. 자, 꾸티뉴 어떡합니까?
오.
서로 비슷해요. 서로 비슷해요.
지금 완전 비슷해요?
기와 낙엽. 기와 낙엽.
오!
와!
막았고 맞는 척하면서 잡기.
잡기!
쪼이.
쪼이!
와!
꾸티뉴. 쪼이 꾸티뉴인가? 누구인가?
누구인가?
레이자츠도 있고요.
안 돼!
어, 못 막았어요.
와!
못 막았어.
못 막았다!
레이자츠 쓰나요? 레이자츠 썼어. 들어가나요?
가버려!
아, 마무리 돼.
와! 사 팀
네.
경기 준비해보도록
아, 씨발.
자, 일 팀.
하겠습니다.
일 팀은 뭐 아까 전에 버스카.